洗, 洗, 씻다 또는 빨래하다. 你洗手了吗?你洗手了吗?洗手, 씻다, 손. 문장 끝에 了吗를 붙여주면 뭐뭐 했니? 또는 뭐뭐 했어? 洗了. 여기서 洗 뒤에 了, 了는 완료를 나타내는 어기조사고요. 그래서 씻었어. 没洗,没 플러스 동사는 그 동사를 하지 않았다. 그래서 안 씻었어. 没洗.衣服脏了，洗一下吧。衣服脏了，洗一下吧。 여기서 脏 더럽다 뒤에 나오는 了는 변화를 나타내는 어기조사라서 그래서 며칠 전까지는 깨끗했었는데 지금은 더러운 상태로 바뀌었어. 그래서 더러워졌어. 脏了,脏了.洗 플러스 一下 동사 플러스 一下를 하면 그 표현 자체가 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들고요. 문장 끝에 吧를 넣어주면 뭐뭐 해라 또는 뭐뭐 하자. 그래서 빨자 좀 洗一下吧,洗一下吧。这件衣服要干洗，不能手洗。这件衣服要干洗，不能手洗。这件衣服 여기서 이 옷, 这件衣服인데 这가 이것을 뜻하고요. 그리고 衣服는 옷, 요 가운데 들어가는 件, 件은 옷을 세는 단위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벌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옷을 표현할 때는 이 한 벌의 옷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. 중국어는. 그래서 这件衣服 그리고 要, 要는 뭐뭐 해야 해, 干洗, 드라이 클리닝 그리고 不能, 不能은 뭐뭐 할 수 없다, 手洗, 손세탁.